안녕하십니까. 텝스 십구 송승호입니다. 오늘은 뉴텝스 솔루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뉴텝스 솔루션 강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뉴텝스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한 가지 점만 살펴보고 그 다음에 강좌 구성 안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게 여러분들이 뉴텝스에 대해서 꼭 알아두셔야 될 한 가지인데요. 사실 저희가 오, 육 년 전부터 주장해온 바 그대로입니다. 뉴텝스는 패턴이 더욱 충실히 적용이 됩니다. 이건 뭘까요? 패턴이라는 것은 저희가 예전부터 지문 구조의 패턴, 그리고 오답 출제 원리의 패턴, 다양한 패턴들을 항상 강조드렸었죠. 텝스에는 모든 문제 유형들이 패턴화돼서 결국에 열아홉 가지 정형화된 틀 안에서 출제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던 부분인데, 이것이 뉴텝스에서는 더욱더 충실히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이런 주장을 저희는 어떻게, 어, 드릴 수 있냐, 여기에 대해서는, 어, 한 세 가지 근거들이 있습니다. 어, 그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거인데요. 텝스 관리위원회의 학습 가이드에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텝스 관리위원회는, 어, 텝스를 여러분에게 어떻게 공부하라 내지는 텝스를 어떻게 공부해야 고득점을 할 수 있다라는 전략을 주로 공개를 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주로 그냥 문제 출제만 하는 입장, 그리고 성적을 던져주는 입장에 불과했던 텝스 관리위원회가 결국에 뉴텝스로 바뀌면서 뉴텝스에 대한 문제들을 제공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래도 뭐 좀 수험생들이 불쌍했는지 기본적인 가이드를 조금 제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가이드를 보게 되면은 그 속에 독해 파트에 대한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살펴보시면은 문장 단위의 세부 독해는 물론 단락 텍스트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는 훈련을 충실히 해야 한다. 자, 뭐 좀 길었는데 결국에 뭐예요? 세부 독해, 문장 세부 독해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것이 뭐다? 텍스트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뭐, 어, 영어 구문으로 표현을 하자면 not only 세부 독해, but also 텍스트 전체의 흐름, 이렇게 되는 것이고, 뭐 저희 구문 기본 원리에 의해서 결국에 뒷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뭐가 중요하다? 세부 독해도 중요하지만 텍스트 전체의 흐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거를 충실히 해야 한다라고 텝스 관리위원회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존의 텝스는 사실 저희가 기존에 뭐 몇천 문제 이상의 기출 문제들이 모두, 어, 들어오는 패턴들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기존 텝스보다도 어쩌면 더 정형화된 패턴들로 출제가 되는 게 뉴텝스가 아닌가라는 것을 지금 텝스 관리위원회가 밝힌 학습 가이드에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텝관위가 강조한 지문 전개 구조, 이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문 전개 구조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공부해온 텝스의 기술 속에 있는 그 열아홉 가지 지문 전개 구조 그대로 학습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어, 저희 텝스 십구 기존 수강생들 어떻게 하면 뉴텝스에 좀 원활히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내가 투자해온 공부 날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에 대해서 첫 번째로 텝관위에서 강조했다시피 지문 전개 구조 그대로 공부해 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근거였습니다. 두 번째 근거입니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좀 더 피부에 와닿는 말씀을 드릴게요. 기존 유형들은 열아홉 가지 패턴에 백 퍼센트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뉴텝스가 발표된 시점부터 지금까지 텝스 관리위원회, 즉 공식 출제기관이 뉴텝스에 대해서 밝힌 어, 문제들이 어, 몇몇, 어, 몇몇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홈페이지에서, 뉴텝스 홈페이지에서 밝힌 여러 문제들이 되겠고요. 두 번째가 뭐겠어요? 어, 저희 이제 여러 시험을 쳤죠. 뭐 프리뷰 테스트도 있었고 이제, 어, 실제 뉴텝스 시험들도 있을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뭐가 있겠습니까? 뉴텝스 공식 기출문제집. 아, 기출문제집은 아니죠. 실전 문제집, 텝스 관리위원회에서 발간한 이런 자료들을 통틀어 봤을 때 이 문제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단 한 문제도 빠짐없이 기존 문제풀이 방법론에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패턴 속에 다 들어가고요. 어, 오답의 출제 유형들, 어, 매력적인 오답의 출제 포인트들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뼈대, 사실 저희가 기존에 그 예전에 어, 뉴텝스 분석 어, 영상 찍어드렸을 때도 설명드렸다시피 결국에 출제 기관이 바뀌지 않는 한 실제 시험의 출제 원리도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지금 이 많은 문제들이 다 출제가 된다는, 백 퍼센트 적용이 된다는 것인데 그건 뭐에, 뭐에 해당된다? 기존 문제 유형들, 즉 뉴텝스 바뀌기 전에 어, 기존 텝스에서 가져가던 문제들, 다시 말하면 신유형 문제들을 제외한 모든 문제들은 기존 어, 십구 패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 준비해온 거 굳이 버리고 다른 이론으로 공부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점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사실 저희 연구진들은 이거를 시험 문-, 시험에 응시하면서도 확인을 했고, 어, 기-, 이런 공식 문제집 같은 경우는 직접 펴놓고 분석하면서도 모두, 어, 일 번은 이 유형 적용이 되는구나.
아, 보면서 안심을 하면서 문제들을 분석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인터넷 상으로 하나하나 분석이 된다, 적용이 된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텝스 관리위원회 측이랑 저작권 관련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료가 되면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만 일단 알아두시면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가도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게 근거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뉴텝스라는 것은 사실 기존의 문제 유형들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신유형 문제들도 출제가 됐는데 이 신유형들을 접근하기 위해서 아예 색다른 접근을 가져가야 된다면 그러면은 어, 기존에 했던 것들이 약간은 무용지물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뉴텝스 신유형에도 기존에 우리가 배워왔던 문제 출제의 원리들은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생각해보면 기존 강의에서 저희가 어, 최단기 역전 패키지 강의에서 한 번도 제공해드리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왜? 뉴텝스 신유형, 뭐 예를 들어 독해에서 일 지문 이 문항 원칙 한 번도 저희가 제공해드린 적이 없었죠. 텝스에 출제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번에 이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뉴텝스 솔루션이라는 강의를 제공해드리는 것이고요. 그 속에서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것이 신유형이 어떻게 어, 십구 패턴에 적용이 돼서 그대로 어, 적용이 되고 있는지입니다. 그래서 이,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리딩이고요. 여기서 리스닝, 신유형들이 있죠. 리딩이랑 리스닝에 각각 어떤 원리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 강의에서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오리엔테이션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있다면 뉴텝스는 패턴이 더욱 충실히 적용이 됩니다. 첫 번째, 출제 기관이 대놓고 말하고 있습니다. 패턴으로 공부해라. 두 번째, 기존 문제들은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신유형도 원리 원칙대로 풀어나가면 전혀 문제없이 풀 수 있다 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뉴텝스 솔루션 강좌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되게 간략히 정리하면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뉴텝스 시험 전략이죠. 그래서 파트별 시험 전략이 들어가야 되고요. 예전에는 이제 뭐 listening, grammar, voca, reading 이렇게 됐었다면 중간에 두 개가 순서가 바뀌었죠. 그래서 listening, vocab, grammar, reading 이렇게 순서대로 우리 시험 전략을 살펴볼 것이고요. 어, 두 번째가 계속 말씀드렸던 신유형 문제입니다. 그래서 신유형 문제 너무 쉽습니다. 사실 어, 기존의 그 교재대로만 잘 따라오셨으면 사실 한, 한 세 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면은 어, 기본적인 일 지문 이 문항 문제들 접근법을 익히실 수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연습 문제로 계속 반복 학습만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런 학습, 세 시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기본적인 학습 없이 그냥 문제를 드립다 풀다가는 아마 시간 관리 문제로 인해서 오히려 이 부분에서 점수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또 많지 않을까. 신유형 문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마지막, 뉴 텝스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끊어읽기 나름인데요. 뉴텝스의 기술도 맞고요. 그 다음에 텝스의 기술의 약간 신규, new 어, 텝스의 기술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뭐 기존 텝스의 기술에 얹혀서 앞으로 출제가 될 뉴텝스 문제 유형들의 더욱더 출제가 어, 빈도 깊게 출제될 부분들을 저희가 따로 정리해 놓은 부분이고요. 어, 이것도 뒤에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뉴텝 솔루션 강좌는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텝스를 공부하던 분들은 이 강의 하나로 바로 어, 큰 무리 없이 뉴텝스까지 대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뉴텝스 강의의 목차를 저희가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살펴봐야 될 게 있는데요. 기존 텝스랑 뉴텝스랑 어떤 차이가 있으며 그 차이는 어느 정도인지입니다. 그거를 어, 독해랑 청해 위주로 보겠습니다. 강의에서는 문법 그리고 어휘까지 모두 다루기 때문에 안심하, 안심하셔도 좋은데요. 독해 청해가 배점이 높기 때문에 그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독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제 유형들이 있었는데요. 이 문제 유형들 중에 없어지는 것은 단 한 문제 유형도 없습니다. 그대로 모두 출제가 되고 있고요. 다만 여기에서 바뀌는 것은 한 가지, 흐름상 어색한 문장이라는 부분 있죠. 저희 원래 파트 삼이었던 부분, 이게 중간으로 들어옵니다. 문제풀이 순서에 있어서요. 그래서 흐름상 어색한 문장이 도중에 편입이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 이 말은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온 웬만한 것들 그냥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 됩니다. 다만 독해에서 신유형 딱 한 가지 있죠. 예, 일 지문 이 문항 이런 열 문제가 여기에 추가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만 추가로 학습하면 된다. 기존의 것에서 버릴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뉴텝스 독해는 딱 한 가지 추가됐고 순서 바뀐 거 한 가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청해입니다. 청해 같은 경우는 파트 일, 이, 삼, 사 있었죠. 뭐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뭔지 다 아실 겁니다. 이 문제 유형들이 중에, 이 문제 유형 중에 바뀌는 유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없어지는 파트 단 하나도 없고요. 추가되는 유형만 있는 겁니다. 신유형. 그쵸? 근데 더 웃긴 건 여기서는 사실 딱 네 문제만 신유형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청해 같은 경우는 이 네 문제짜리 신유형이랑 그 다음에 파트 삼에서 한 번 들려주기 때문에 한 번 들려줬을 때는 기존에 두 번 들려줄 때랑 어떤 차이가 있을지, 어떤 전략적인 접근법이 다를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위주로 보는 것이 뉴텝스 청해의 차이점입니다. 그 외에는 모든 부분이 그대로 출제, 출제가 되고 있다. 어, 텝스 관리위원회에서 밝힌 웬만한 문제들을 봐도 그대로 똑같은 출제 요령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뉴텝스 청해는 바뀐 점은 사실 파트 삼의 일부랑 청해, 어, 신유형 요렇게가 되겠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보면 사실 저희가 예전에 뉴텝스 발표되자마자 가장 먼저 공개해드린 강의에서도 딱 십 퍼센트만 변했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게 정말 맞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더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뉴텝스 청해는 이런 형태로 출제가 되고 있다. 앞으로도 이렇게 출제가 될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뉴텝스 강좌는 딱 세 가지를 저, 저, 전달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시험 전략, 신유형 문제, 그리고 추가적인 뉴텝스의 기술, 이렇게 세 가지고요. 그걸 어떻게 강좌로 구성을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뉴텝스 솔루션 강좌 구조, 오리엔테이션이 지금 시간이죠. 오리엔테이션으로 여러분이 방향을 잡게 되면 그 다음 이어서 바로 하실 게 뭐냐? 뉴텝스 학습 전략입니다. 그래서 어, 앞, 뒤에 나올 강좌들이랑 좀 연계도 되지만 사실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랑 더 연계가 되냐? 지금까지 내가 텝스를 공부했는데 어떻게 내 공부 방법을 약간 수정을 하면 그대로 내 모든 공부 내용을 적용을 시킬 수 있냐, 뉴텝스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유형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닌 과거 텝스와 현재 뉴텝스를 조화롭게 이어나가는 전략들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뉴텝스 전략이 되겠죠. 그래서 신유형들이 포함이 된 청해랑 독해에 대해서 신유형 풀이법들을 어, 공개해드리게 됩니다. 어, 여기에 뭐 삼 번, 사 번 이렇게 적혀 있지만 딱 한 강의만 나온다, 이것은 아니고요. 뭐 세 강의가 될 수도 있고 어, 두 강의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어, 조금씩 시간에 따라서 좀 편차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들어가는 것이 뭐예요? 신유형을 다뤘으니 이제 뭐가 들어가야 돼요? 뉴텝스식 문제 접근 전략을 배워야겠죠. 그래서 청해, 독해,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어휘 문법 각 영역별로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것이 가장 전략적인 접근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으로 돼서 핵심 패턴 대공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저희 텝스 십구 어학연구소에서도 매우 좀 놀라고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텝스청해 부분에서 어, 출제 원리를 한 가지 더 파악했는데 이것은 기존에 저희가 어, 가르쳐드린 방법론보다 더욱더 강력한, 즉 문제 적용 범위가 훨씬 넓은 어, 그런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 패턴 하나만으로, 매우 단순하지만 이 패턴 하나만으로 저희가 추정컨대 삼, 사십 점 정도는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디에서? 청해 영역에서만. 매우 강력한 지금 패턴이고요. 이거를 처음으로 뉴텝스 솔루션에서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포함이 돼서 핵심 패턴까지 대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청해, 어휘문법, 독해 각 섹션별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보고요. 마지막에 뉴텝스 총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는데 실질적으로 시험에 어떻게 적용을 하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뉴텝스 총정리까지 하면 쭉 한 여덟 가지 순서로 구성이 된 뉴텝스 솔루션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 한 열 강에서 열두 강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강의로 여러분이 뉴텝스까지 모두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마무리입니다. 사실 기존 텝스랑 뉴텝스는 구십 퍼센트가 일치합니다. 저희 예전 강의에서도 보여드렸고 앞으로 뉴텝스 솔루션에서도 증명해 드릴 것입니다. 왜 구십 퍼센트가 일치하고 있는지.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신유형 문제들인데 그 십 퍼센트도 결국에 어, 텝스 십구 패턴에 모두 적용이 되고 있다. 그래서 뉴텝스 솔루션으로 최단기 역전이 분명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이고요. 뉴텝스도 결국에 패턴입니다. 아까 강의 초반에 기억하시죠? 이제는 패턴이 더욱더 어, 충실히 반영이 되어 출제가 될 것입니다. 어, 텝스는 역전의 기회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패턴으로 뉴텝스까지 완성을 지을 수 있도록 이번 뉴텝스 솔루션 강의를 준비했고, 어, 여러분도 꼭 처음부터 끝까지, 이번에는 긴 강의가 아니거든요. 어, 짧은 강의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목표 점수 최단 기간 내에 달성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뉴텝스 어, 솔루션 오리엔테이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